안녕하세요. 세종에서 10년 정도 부동산을 업으로 하고 있는 심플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노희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소담동 새샘마을에 여기 상가 많이 있는 아이콤타워에서 지금 현업으로 공인중개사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지금 우재용 교수님하고는 어느 정도 여러 가지 친분이 있어서 이렇게 유튜브에 출연을 해서 저는 정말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는 이제 신협에 있는 건물이고요. 부동산에 관련해서 고민들이 어쨌든 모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전세든 매매든 월세든 어쨌든 부동산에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오셔서 상담만 하고 가셔도 저는 이웃 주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니까 방문해 주세요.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세종시로 이사 오게 되었죠?
저는 신혼 때 대전에 관평동에 살았고요. 관평동에 살면서 세종에 대한 그 개발 계획도를 전 보게 됐고, 아, 이런 새로운 신도시에 이렇게 그림대로 다 이렇게 완성이 된다면 정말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도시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초창기에 이사를 오게 됐어요. 그리고 지금은 현재 이렇게 많은 아파트하고 관공서들이 들어서 와 있고 지금 되게 살기 좋게 자리가 잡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저도 엊그제 이제 원수산 둘레길을 가봤는데 데크로 해가지고 아주 잘 만들어 놨어요. 한 바퀴 도는데 한 2시간 걸리는데 예, 운동이 좋고 그 길이 아주 평탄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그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저,
우리 그 노 대표님은 새샘마을에서 주로 이제 영업을 하실 텐데 우리 새샘마을이 좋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아, 네. 저도 새샘마을을 세종에서 아름동에도 살았고, 뭐 또 다른 동네도 살았지만, 이 소담동 새샘마을의 매력을 느껴서 이사를 오고 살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예로 저는 또 부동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대전에 신축이 많이 부족한 상태에서 그 연구단지도 많은 분들이 이쪽에 또 새샘 3단지 도로망이 굉장히 좋아서 그쪽으로 이사를 오시는 분도 많고요. 또 세종시 내에서도 여기 관공서들이 있고 여기는 또 연구단지들이 있어서 좋은 직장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주택 수요가 되게 풍부한 편이어서 다른 세종시에 비해서 어느 정도 가격이 좀 잘 형성이 돼 있는 부분이 있고, 또 두 번째는 또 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투자로도 좋지만 실거주로도 너무 살기가 좋은 게 이쪽에 보면은 우리 삼생의 대표적인 이 수변이 굉장히 정비가 잘 되어 있고 또 얼마 전에, 얼마 전이라고 하기 그렇지만 몇 년 전에 완공된 이 동그란 보행교를 건너서 산책을 하면은 1시간 코스로는 굉장히 좋거든요. 편안하게 산책을 즐기시면서 그러면서 앞으로 또 여기가 괜찮은 것들이 이 법원이 이쪽에 들어오거든요.
예.
그래서 또 이슈가 있고 BRT가 여기 앞에 딱 서요. 그래서 BRT가 여기 서서 이쪽에 사시는 분도 이쪽에 사시는 분도 도보로 한 5분에서 10분이면 충분히 이 BRT 교통을 편리하게 누리실 수 있어서 이쪽에 오시면 만족하실 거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음. 예, 예. 그 조금 더 이제 아쉬운 게 있다면은 그 보행교를 1,100억을 들여서 이제 만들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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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지금 저 위에 바로 위에 있는 그 중앙공원 호수공원하고 연결이 안 된 게 아쉬운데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저도 세종시 시민으로서 굉장히 지금 여기까지 온 것도 만족을 하지만 더 크게 기대를 하고 했으면 좋겠다는 부분이 바로 교수님이 짚어주신 그런 부분인데요. 보행교를 이용하고 이쪽에 수목원이랑 호수공원까지 바로 걸어서나 자전거를 타고 가면은 되게 좋은데 이쪽에 약간 좀 절단돼서 시민들도 굉장히 아쉬워하는 부분이어서 보행교를 지나서 이쪽에 데크길을 조금만 연장을 하신다면 우리 네, 세종 시민들이 굉장히 좋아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원수산처럼 그죠? 예. 예, 예. 저도 이제 예, 지역 개발론이나 이런 걸 공부할 때 보면 그 뭐 미국이나 미국에서도 예, 도심 그 슬럼화 이런 거에 대한 대책으로서 도시 내에 이렇게 이제 그 독특한 아주 사람들에게 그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타워라든가 이런 공원을 만드는데요.
네, 네, 네.
그 공원을 만드는 목적이 사람들이 이제 호기심 때문에 방문을 하게끔 유도를 하고 또 방문을 하면 최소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를 거기에서 이제 사진을 찍거나 연인들끼리 뭐 대화를 나누고 데이트를 하면서 머무르게 하는 게 그 핵심 역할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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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2시간 반을 머무르게 되면 사람이 이제 생리적인 현상에 의해서 배도 고파지고 하기 때문에 주변 상가에서 이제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고 그죠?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상가가 활성화되고 또 쇼핑도 하고 그렇게 됨으로써 도시 전체가 아주 그 경제 활성화라든가 소비 활성화, 방문객 촉진 그런 이제 시너지를 만드는 게 목적이거든요.
네, 네, 네,
우리 세종시도 지금 호수공원이 엄청나게 크게 아름답게 꾸며져 있는데 또 밑에 강, 아름다운 금강이 있고, 금강은 이제 이게 비단강이라 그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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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비단금자. 그 아름다운 강하고, 이게 아쉬운 게 연결이 안 돼가지고, 그 이제 주요 원인이 뭐냐면, 처음에 그 환경 단체 분들이 이제 개구리 보호 운동 때문에 그렇다 그런 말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느낀 게 이미 공원이 크기 때문에 예, 공원을 추가로 더 확장할 필요는 없고 그 논은 논대로 그 논 자체도 하나의 자연 공원이기 때문에 예, 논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예, 다리를 데크 다리 있잖아요, 그죠?
맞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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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데크 다리로 해가지고 그 밑에는 개구리들이 충분히 지나다니게 하고 다리형 도로, 그러니까 데크 도로를 만들면은 그것 자체가 하나의 그 이제 아름다운 경관이 될 수가 있고 또 주변 대전이나 청주, 뭐 서울에서 이렇게 외지에서 관광객이 많이 올 거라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게 좀 개발이 늦어져 가지고 우리 지금 세종시 전체라든가 특히 이제 우리 새샘마을의 그 아름다운 매력을 외부에 알리지 못한 게 좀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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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걸
저도 우재영 교수님이 정말 이쪽에 전문가셔서 정말 핵심을 짚어주셔가지고 정말 맞는 말씀이고 공감을 하고요.
예, 예, 예,
제가 한 가지 더 보태자면 정말 말씀대로 여기가 수변공원이 이 수변 상가가 음식 특화거리로 지정이 됐어요.
예, 예,
말씀대로 도시에 활력을 불어넣어서 관광을 이쪽으로 데크를 한다면 이 분들이 관광을 하시고 이쪽으로 연결이 되면은 2시간 반 정도를 관광을 충분히 하는 코스가 되고 이쪽으로 해서 오셔가지고 맛있는 음식도 즐기고 카페를 이용한다면 지금 수변 상가의 공실이 세종시의 가장 큰 문제거리인데 이게 활성화된다면 세종시민뿐만 아니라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이 많이 모여들어서 외지의 관광객 유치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맞아요. 제가 이제 봄에 그 상가 옥상에서 벚꽃 핀 강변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정말 아름다웠어요. 강가에 그 하얀 벚꽃들이 화끈하게 활짝 피어 있는 모습이 이 눈물 나도록 아름다웠던 그런 게 있는데 이런 풍경을 사람들이 몰라가지고 이제 못 오기도 하고 그죠.
네, 맞아요. 야, 표현력 너무 멋있는데요? 네,
이게 이제 도시의 그 개발의 가장 핵심은 연결성입니다. 연결.
네, 맞아요.
연결이 안 되면 차단되거든요.
음, 음,
지금 모든 게 다 연결을 해가지고 그 시너지를 창출해야 되는데 지금 가장 세종시의 대표적인 그 상징물이라고 할 수 있는 호수공원하고 또 1,100억짜리 이 보행교가 차단이 돼가지고 전혀 그냥 따로따로 논다.
음, 핵심 허팝. 네, 네, 음, 네, 음,
시너지가 안 만들어진다. 우리가 이제 사람도 심장이 가운데 있어가지고 심장이 활기차게 뛰어야만 건강해지고 성장이 되는데 이 세종시의 가장 한복판에 있는 그 심장에 지금 중앙공원하고 이 보행교가 심장이 뭔가 지금 강하게 차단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음,
그래서 저걸 뛰게 해야 된다.
네,
활성화시켜 가지고 항상 심장이 두근거리게 벌떡벌떡 뛰게 해야만 도시 전체의 소비 활성화라든가 지금 위축된 상가가 활성화될 것이다.
네,
그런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또 이제 조만간에 우리가 이제 선거도 있고 해서 서울에 있는 뭐 기존에 아직 안 내려온 부처, 뭐 법무부라든가 여성가족부 이런 게 이제 어느 국회의원이 지금 최근에 법률 발의를 하셨더라고요.
네, 네,
발의를 했고, 우리가 이미 국회라든가 이제 청와대가 지금 이전한다는 법이 다 지금 통과가 돼 있는 상태예요. 그죠?
음,
다 통과가 돼 있고 뭐 2027년까지 옮긴다. 이런 이제 그 올해부터 이제 지금 설계도 지금 공모를 하고 있는데 아마 이제 내년이나 내후년 되면 제 생각에는 이제 이 세종시가 명실상부한 정치 행정 수도로서 대한민국의 그 신도시의 핵심 얼굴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우리 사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야, 우리 우재영 교수님 말씀을 들으면 저도 이제 세종시민으로서 가슴이 정말 설레는 웅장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당연히 그렇게 되리라고 믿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을 혹시 세종시 시장님이나 또 시의원 위원님들이 보시면 저희 세종 시민들의 그 바램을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정책 입안하는데 많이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주셨으면은 정말 다음에도 또 선거랑 뭐 이런 거에 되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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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개인적으로 우리 노 대표님은 원래 이제 어떻게 하셔가지고 전공은 이제 식품이라 그랬는데 이렇게 공인중개사는 언제 어떻게 따시게 되신 거죠?
네. <laughs> 아유, 되게 개인적인 질문이어서 부끄럽긴 하지만 제가 임상영양사입니다.
네. 어,
그런데 제가 공인중개사를 하게 된 거는 필요한 집을 골라드리고 이미 집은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또 나의 자산의 가장 1번이고 대출까지 내야 돼서 고르는 상품이기 때문에 그거를 도움을 드리고 또 좋은 집에 살게 해드리는 게 굉장히 보람 있는 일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 분야에 그리고 또 저의 보람 있는 직업이어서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음, 예, 예.
우리가 보면 저도 유럽에 여행을 가보면 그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이렇게 이제 물이라든가 호수, 강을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강가에 주로 이제 고급 주택들이 항상 위치하고 있고, 그런데 우리가 이 세종도 이런 이제 강변에 이런 주택들이 마치 서울의 그 강남에, 제가 이제 그 서초동에 오래 살았었는데 또 서초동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똑같은 지형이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쪽이 강남이라고 볼 수 있죠. 아, 네,
서초동, 압구정동. 그 지금 우리 중개사님도 그 강변에 살고 계시는데 살아보니까 어떻던가요?
네.
강변에 view라.
아침에 일어나면 또 막히지 않은 그 세종의 요 view가 한눈에 들어오면은 좀 굉장히 힐링이 되고 또 삶의 질이 좀 높아지는 느낌이에요.
예. 음,
그래서 저희가 대한민국이 좀 많이 바쁘고 사람들이 압박이 심한데 그런 분들은 또 이쪽으로 이사를 오시면 아름다운 강view와 산책과 이런 게 돼 있고 또 한적하기만 한 게 아니라 여기에 한적함을 즐기면서도 이런 상가와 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과 도시를 같이 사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참 여기 삼생활권 굉장히 사랑합니다.
음.
여러분들도 살아보시면 굉장히 만족하리라고 저는 100% 확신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세종시가 거의 집값이 반토막 나 있어요. 그죠?
맞아요.
2021년도에 기준으로 지금 반토막 나가지고,
네네. 네.
거의 이제 저점을 찍고 있다. 어차피 이제 계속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 더 이상 이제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그죠? 그래서 그런데 지금 세종시가 이제 투자 시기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이제.
네. 사실은 많은 분들이 그걸 가장 궁금해하실 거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예.
저는 지금 우재영 교수님의 말에 맞다고 생각하는 게 현재 대전하고 세종에 분양하는 아파트 34평을 기준으로 7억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고 그게 더 완판이 됐고 프리미엄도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세종에 이제 그냥 기본적인 노멀한 아파트 34평이 7억 전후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예.
네,
그게 옛날에 한 16억씩 하던 건데, 그죠?
예전에 가장 고점으로는 9억이 조금 넘게 거래가 됐고요.
예.
지금은 6억 5천, 6억 5천, 5억대 중반 정도도 찾으면, 노력하면 찾으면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거의 반값 정도의 시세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음. 제가 그 21년도에 이렇게 다정동이나 저런 데 보면 그 34평이 아마 한 11억 5천, 막 12억 이렇게 했고, 또 그 강변에 강뷰 보이는 아파트들은 한 15억 가지 하나, 40, 예, 예,
네. 강뷰 아파트는 14억 5천까지 45평, 여기 10단지 10단지가 여기 10단지 강변 보이는 A타입의 아파트가 10억 4,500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예, 예. 그, 예, 예. 거기가 그러니까 그 마을 이름이 그 호리올 마을이죠, 그죠? 호리올 마을.
여기는 호려울 마을 10단지 아파트고요.
예,
또 새샘마을 3단지 아파트도 그때는 너무 가격이 높이 계속 형성돼서 매도인이 집을 안 팔아서 강뷰를 안 팔아서 거래의 사례에 찍히지는 않았습니다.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이게 그 법원도 지금 이제 법이 이미 통과됐잖아요, 그죠? 법원도 지금 통과돼가지고 2030년까지 완공될 거다.
그렇죠.
그렇게 하고 있고, 그 위에 보면 캠퍼스가 또 지금 엊그제 가보니까 대학교 기숙사가 이제 완공이 됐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 기숙사에 학생들이 한 2, 3천 명 들어오면 또 그 주변 상가도 이제 활성화될 것 같아요.
네.
그죠?
되게 중요한 건데 지금 대학생들이 또 많이 오면은 상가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고 또 여기 상가에서 사실은 아르바이트생 구하기가 지금 세종은 조금 어려운데 대학생들이 오면은 대학생들도 알바를 하고 상인들도 대학생들의 그 인력을 공급받아서 좀 더 도움이 되고 활성화되는 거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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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항상 뭐 집에 거주를 하고 계실 텐데 여러 가지 고민이 있으리라 생각되는데 고민이 되신다면 저희 소담동에 있는 심플 부동산으로 검색하셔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드릴 수 있고요.
음, 예.
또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돼서 저도 영광이고 우리 우재영 교수님한테도 영상 제작을 잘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